오늘은 휴먼 에러를 최소화하고 배송 정확도 99.99%를 만들어내는 IT fulfillment 서비스 파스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저희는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은 본질적으로 IT 회사입니다. 예를 들어 대시보드를 통해서 입고는 오늘 얼마나 될지, 출고는 얼마나 될지를 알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주문 연동, 바코드를 이용한 재고 관리, 그리고 프로모션 상품 관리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고도몰, 사방내각 같은 이커머스 플랫폼과 연동하여 주문을 자동으로 수집하고 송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상품의 파손이나 또 배송 중 사고 등을 미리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상품은 바코드를 먼저 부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객 상품이 출고될 때 배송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리얼 패킹 촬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용되고 있는 자동화 설비에는 물류 로봇, DPS, DAS 등이 있으며 이후 추가적으로 자동화 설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